전직 4기 출신으로 현재 노련한 기승술을 보이고 있는 장우성 기수, 이재훈 기수, 안득수 기수, 한영민 기수, 김경민 기수, 이들과 앞서면 앞섰지 결코 뒤지지 않는 기승술을 선보였던 제주 4기 출신 모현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모현진입니다. 자, 10월 마지막 주 제주 금요경마 시간에 돌아왔습니다. 자, 시간이 상당히 빠르죠. 지금 완연한 겨울, 완연한 가을이죠. 정말 뜨겁디 뜨거웠던 폭염이 엊그저께 같았는데 순식간에 사라지고 이제는 좀 쌀쌀하고 이 가을도 이제 순식간에 지나갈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주 좀 심기일전의 마음으로 한라산도 등반했는데 한라산의 단풍이 상당히 아름답게 피어나서 정말 좀 개인적으로 심성이나 심신을 좀 다지고 온 그런 한 주를 맞이했습니다. 자, 이번 주 조교 상태 봤을 때도 아주 마필 역시도 가을에 걸맞금 힘대 있는 마필들 제대로 찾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 이번 주 좋은 적중을 향해서 제대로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자, 금요경마에서 역시나 저는 승부처를 3경주, 4경주 후반부로 지정했고요. 자, 1경주부터 풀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총 10마필의 제주마 5등급 레이팅 32, 최저등급이죠. 자, 여기에서 마필적으로는 저는 2번마 음악신화, 이 마필이 좀 예전 지금 두 달 정도의 휴양을 갔던 단기 휴양을 다녀온 마필인데 지금 휴양 가기 전에 마필 전력상 약점이었던 경주 초반 순발력이 강화된 모습 보여주면서 단기 휴양을 나갔습니다. 자, 직전에 입상에 성공했던 기억은 있지만 이 마필이 이번 조교 상태를 봤을 때 예전보다는 좀 더 나은 걸음력과 힘대 그리고 체고 좀 갖춰갖고 돌아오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자, 2번 게이트다 보니까 거기에 지금 지난주 김대영 기수 완전히 슬럼프에서 벗어나는 모습 완벽히 보여줬죠. 제주마 일각인이었던 김대영 기수가 석 달간 이렇다 할 내용 없이 바닥을 기다가 지난주 거의 김대영 기수가 웬만한 마필들 배당으로 다 터뜨렸죠. 그런 만큼 기세가 살아났다 판단합니다. 그만큼 마필 감각을 다시 한번 찾았다는 거. 자, 이 음악신화 김대영 기수 또 다시 불러왔고 제주마의 강점을 갖고 있는 김대영 기수라면은 2번 게이트에서 빠른 발주 휴양 가기 전보다 나은 초반 순발력을 선보이면서 승부 의지를 강하게 표출할 거라 판단합니다. 전체적으로 편성을 봤을 때 상당히 약한 편성이에요. 지금 선행 전개를 이끌 수 있는 마필들이 지금 4번마 러너킹 그리고 10번마 하늘태왕인데, 자, 4번마 러너킹이 선행만 나온다면은 버틸 그림도 있는데 최근에 발주 안에서 요동을 치다 보니까 원만한 선행 발주가 못 나오고 있죠. 자, 원효 기수 불러왔습니다. 원효 기수 다시 한번 이 마필과의 호흡치를 이끌면서 게이트 여건도 비교적 직전보다는 상당히 안쪽으로 붙었기 때문에 뭐 이번 전체적으로 편성을 봤을 때 이 마필의 기본 선행력이라면은 뭐 이선권까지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전개를 이끌 거라 기대해도 무방하다 판단합니다. 자, 10번마 하늘태왕이 지금 최외곽, 직전에도 최외곽에서 강한 선행력 뽑으면서 입상에 성공했죠. 이번에도 이제 끝번 신청했기 때문에 아쉽게도 10번 게이트 어쩔 수 없어요. 자, 하늘태왕 직전에 여세를 보여줬다는 거는 직전에 선입 전개를 이끌면서 외곽에서 상당한 거리 손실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입상에 성공했다는 거. 이건 전현준 기수 또다시 한번 파이팅한 모습 기대해볼 수 있다 판단합니다. 이번에는 직전에 아쉬움을 우승까지 거머쥘 수 있는 내력은 있지 않을까. 아주 강한 승부의지만 있다면 언제든 들어올 수 있는 마필은 20번 하늘태왕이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판단에는 이 딱 세 마필, 이 세 마필로 끝을 낼 그런 첫 경주라 판단합니다. 2번 음악신화가 휴양 갔다 와나서 상태가 상당히 나아졌다는 점 잊지 마시고, 10번마 하늘태왕 채 외곽이라 하더라도 게이트 여건이 불리하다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직전에 보여준 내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충분히 경합치를 이끌 수 있다. 4번 러너킹이 선행력만 다시 한번 발죽에서만 제대로만 나온다면은 끝까지 버티는 그림 그릴 수 있는 그런 편성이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경주 2번 음악신화를 저는 현장에서도 축을 놓고 가고 10번 하늘태왕, 4번 러너킹 이 정도 후차권 압축드릴 수 있는 1경주였습니다. 네, 제주 2경주입니다. 역시나 제주 5등급 레이팅 30 최저등급 마필들 편성이에요. 자, 여기에서 6번마 사랑가드. 직전 자체 경주에서 저 모현진은 이 마필을 놓고, 이 배당 마필을 놓고 탐나신비 적중을 시켜드리면서 35,800 연결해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자, 이 마필이 발주 상태가 직직전에 늦발길을 보이면서 이렇다 할 전력을 못 보여줬죠.
자, 그걸 감안했을 때 이 마필은 뒷심 충만해졌다는 거. 가을인 만큼 천고마비의 계절 아닙니까? 모든 마필들이 살이 찌워지는, 그리고 힘대가 제일 좋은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그걸 간파해서 6번 사랑가득을 직전에 충마를 놓고 왔었는데 제대로 얻어걸려서 35.8배 정배당 이끌어냈습니다. 자, 김대영 기수 또다시 불러왔고 직전 편성과 뭐 비교해보자면 거의 동일급이에요. 동일급이다 보니까 직전만큼의 내력, 선취입 전개 충분히 다시 한번 이끌 수 있는 편성이라 자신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직전보다 좀 더 낮아진 편성이라 판단할 정도로 그렇게 월등히 눈에 띄는 뚜렷한 충마의 역할을 할 그런 마필이 없기 때문에 자, 6번 사랑가득을 충마로 과감히 놓고 승부 들어가서 적중히 임하는 것으로 꼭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뭐 후차권은 2번마 금비늘이 조금씩 서서히 다시금 회복되는 모습. 지금 두 달간 어느 정도 지친 모습을 보이면서 졸전을 거듭했는데, 자, 이 게이트 여건이 또다시 한번 좋아졌고요. 마필적으로 좀 체계적으로 심도현 조교사가 직조를 맡으면서 어느 정도 가꾸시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3번마 색달공주가 이번 경주에서도 또 버티는 그림. 직전에 너무나도 아쉬운 3차권이었는데, 자, 이번에는 뭐 직전과 동일한 게이트 여건이고 편성면에서 좀 더 낮은 편성이기 때문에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그림 그릴 수 있다 판단합니다. 직전에 막판 죽어가면서 아쉬운 면모 많이 보여줬지만 이번에는 내용이 또 틀리죠. 직전만큼 보다는 좀 더 힘대가 차있고 또 식욕 상태도 상당히 좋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자, 3번 색달공주 요 정도까지 언급할 수 있는 제주 이경주입니다. 자, 6번 사랑가득을 충만해 놓고요. 저는 2번 금비늘, 3번 색달공주 언급할 수 있는 제주 이경주였습니다. 네, 제주 상경주 모현진의 첫 번째 승부처 제주마 4등급 레이팅 50입니다. 자, 이번 편성에서는 지금 액면가로 보면은 1번 불꽃 여신이 또다시 현장에서도 강추로 팔릴 상황입니다. 뭐 무시한다는 게 아니에요. 인정할 수 있는 마필은 맞습니다만은, 자, 저는 애초에 지금 최근 제주경마가 정말 초고배당에 질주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 의미에서 저는 좀 작정하고 이번 주 조교 상태에서 정말 4일 동안 연일 봤을 때 이 마필밖에 눈에 안 띈다. 이 마필 제가 싫어하는 스타일이었는데 많이 가서 깨졌죠. 그래서 최근 한동안 완벽히 지워버리고 거들떠도 안 보던 마필인데 눈에 띄었다는 거. 자, 이 조교판에서 그 마필을 꾸준히 지켜봤던 모현진이 눈에서 어느 정도 변화가 왔다는 거 확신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그 복병권 마필을 충마로 놓고 합니다. 1번 불꽃 여신이 충마가 아닌 최대 복병 마필이에요. 현장에서 제가 그 마번을 부르면 야, 이놈 새끼 미쳤나? 이 똥말을 이러실지도 모르겠는데 저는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 조교발에서 정말 결코 지지 않는다. 이번에는 된다. 이번 늘어난 거리 1000m에도 충분히 대비적인 능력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오히려 늘어난 거리에 더 유리한 마필 스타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저는 이 상경주 승부처를 지정하는 게 주력권은 1번마 불꽃 여신 맞습니다. 맞지만 충마는 백판 마필이라는 거. 자, 백판 마필 놓고 세 구멍 들어갑니다. 직전에 아쉬움 삼켰던 출주만 대기를 기다렸는데 아쉽게 취소가 된 그 마필, 제가 현장에서도 꼭 기억하시라는 그 마필이 또 출주합니다. 그 마필 역시도 최대 복병권, 배당권 마필이죠. 그만큼 욕심을 안 가져갈 수 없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자, 세방 마권 들어갑니다. 백판 마필에 세방 마권. 이거 불꽃 여신에 놓고 가도 10배당 넘어요. 15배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배당이에요. 아무리 1번 불꽃 여신이 현장에서 초강축으로 팔린다 해도 제가 놓고 갈 마필과 연결해서 적중되면 중배당 분명히 이끕니다. 자, 이런 게임은 저는 배당을 노려야 한다 판단합니다. 자, 상경주 첫 번째 승부처 배당을 노리고 1번 불꽃 여신이 현장에서 많은 인기도를 받겠지만 주력권이고 충마는 다른 마필이다. 배당 마필로 점 찍어서 배뜨거 중심축에 놓고 여러분들과 함께 승부의지 강하게 펼쳐서 적중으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승부처 4경주입니다. 제주마 3등급 레이팅 70. 상당히 혼전구도죠. 상당히 혼전구도. 지금 마필적으로는 지금 최근 강세를 보이고 있는 2번 찬란한 꿈, 직전에서야 입상에 단꿈을 가졌던, 근데 워낙 저배당 1.6배였죠. 한방마권 들어가도 아쉬웠죠. 너무 배당이 적기 때문에. 자, 3번마 돈맛이나 역시 직전에 아쉬운 3차권 최근 꾸준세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5번 원동히트가 직전에 승군전에 임하면서 아쉽게 졸전은 거듭했는데 마필 상태는 아직도 이어가고 있어요. 즉 승군전의 마필들 기세에 어느 정도 적응치가 직전에 얼마만큼 이끌어냈느냐, 그게 관건인데, 자, 이런 마필 스타일은 뚝심 있고 근성이 강한 마필이기 때문에 한 번의 적중으로 의외의 변수도 이끌어낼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7번마 유수요로가 직전에 아주 제대로 해먹었죠. 제대로 빠져먹었죠. 9월 1일 경주에서 여러분들께 36.3배 제대로 때려듣고 그 여세 충분히 이어갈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예 안 나가더라고요, 그냥. 참. 이래서 제주경마가 힘든 거죠. 자, 유수요로 다시 한번 재정비, 김영래 조교사의 재정비를 통했기 때문에 강한 승부의지는 필수분이기 때문에 이 7번 유수요로 역시 강축마 중에 한 마필 있겠죠. 자, 8번마 신일장군이 기술을 바꾸면서 늘어난 거리 대비 전개적으로 충분히 이끌 수 있는 그런 전개를 안득수 기수가 이끌 거라 판단합니다. 안득수 기수 선행 전개도 곧잘 잘 타고 선축 전개, 전철로 자유막 각질에 대해서 자유막 전개를 제대로 이끌 수 있는 그런 기승수를 갖고 있는데, 자, 한영민 기수도 실패했고 안덕수 기수가 8월 17일 깜짝 배당 이끌어내면서 그 뒤로 좀 저조하죠. 꾸준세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판단했을 때는 기수가 얼마만큼 마방과 기수가 얼마만큼 합작으로 강한 승부이지 합의점이 맞느냐, 거기에 달렸다 판단합니다. 마필 상태는 무난해요. 8월 17일 경주 당시 올라왔던 마필 상태 그대로인데 실전에 안 들어오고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타이밍을 봐야겠죠. 결코 버려서는 안 되는 마필 중에 하나라 판단합니다. 자, 이런 와중에서 제가 놓고 갈 마필, 가장 강점인 꾸준세에 점수를 많이 주고 싶어요. 이 열 마필 중에서 가장 꾸준한 마필, 뭐 입상을 했든 안 했든 가장 기복 없이 꾸준한 마필, 그 마필을 필두로 갖고 갑니다. 딱 두 방 마권, 세 방도 아니에요. 마지막 승부 조규판에서 봤을 때 딱 세 마필이구나. 출마 딱 되자마자 아, 이건 딱 세 마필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자, 이 세 마필의 두 방 마권 확실히 달고 갑니다. 여러 구멍 파봐야 환수 안 나올 거 안 갖고 갑니다. 잡아도 적은 구멍으로 잡아야 여러분들께 주머니가 두둑해지는 거죠. 저도 배트 입장에서 여러 구멍 안 갑니다. 알면서도 아, 저거 맞춰봐야 환수 안 돼, 본전도 안 돼, 그럼 버립니다. 위험부담 안고 가는 거죠. 어차피 경마도 확률 게임인데 저는 조교판에서 좋은 모습과 직전에 보여준 내용, 복귀, 이 두 가지, 그리고 마방 정보, 이 세 가지가 삼일체 되면서 어느 정도 확률적으로 80%가 넘어야 달고 하는 게 이 경마인데, 자, 이번 편성 4경주에서는 충마에 대한 확신이 80%가 훨씬 넘습니다.
이 3일체 조교, 복귀, 정복, 이 3일체에서 상당히 확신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 모현진이 믿고 가는 충마가 궁금하시면 현장에서도 많은 기대해 주신다면 꼭 그 기대에 부응하는 모습으로 금요경주 마지막 경주를 하이라이트 장식하면서 마감 짓겠습니다. 자, 이렇게 4경주 간단하게 풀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2018년도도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뭐 잘 맞힐 때도 있고 저조 무진장 올킬 당할 때 있고, 뭐 사람이 하는 일이 그렇죠. 예상가라는 게 뭐 속된 말로 모두 맞히면 제가 예상하겠습니까? 배트로 그냥 전향하지요. 근데 예상은 예상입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예상, 참고적으로 예상해서 꼭 적중에 임할 수 있는 그런 모습 보이는 게 제 기본의 도리이기 때문에 항상 열심히 한다는 거 그 점만큼 잊지 마시고 모현진 많은 격려 부탁드리면서, 자, 쌀쌀한 가을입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고, 환절기만큼 감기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감기 걸리면 일상생활에 큰 지장이 있죠. 자, 여러분들 건강 항상 유의하시고 저는 현장에서 좋은 마음과 또 토요 방송에서 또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